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
그 얘기 들어봤니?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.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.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. 그 얘기 들어봤니?
본 것 같아, 본 것 같아.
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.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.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.
하나, 둘, 셋. 근데 소리 못 들었는데 일 조가 먼저, 일 조가 얘기했어.
일조가 먼저 먼저.
일 조는 아바타.
모든 사람
어, 삼 조.
삼조 삼조.
알라딘.
오.
이 조.
오. 오.
이 조. 네.
그 얘기 들어봤니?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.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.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.
야, 그럼 아예 이참에 너 샀으면 본격적으로 닭집을 차리던가 이 새끼.
화냈어, 삼 조가. 뭐라고?
모든 사람
진영이라고 화냈어요.
그 얘기
좋아, 제목 일, 이, 예.
너 진짜 말 안 할 거지?
하늘에는 영광이요
나왔어요.
땅에는
어, 그 성룡, 성룡. 영야.
오.
모든 사람 기뻐할 기쁨의 소식 그 얘기
야, 이거 하는데 작전이 뭐가 필요해?
그 얘기 들어봤니?
준비. 하나, 둘, 셋.
그 얘기 그 얘기 들어볼래?